제이드, 아니 안티노미. 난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싸우겠어.
유성, 지금의 너는 나에게 이길 수 없다. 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한.
Riding Duel! Acceleration!
간다. 내 차례다. 헤크제너스 워울프. 카드를 덮어두겠다. 카드를 세트. 차례를 마친다.
간다. 내 차례다. Draw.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몬스터 효과 발동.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그렇다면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싱크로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제트 싱크론의 몬스터 효과. 와라, 튜너 몬스터 제트 싱크론. 하나된 소망이 새롭게 빛나는 별이 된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비상하라, 스타더스트 드래곤! 몬스터 효과 발동! 부탁한다. 몬스터를 몬스터 효과 발동! 힘을 빌려줘. 몬스터를 특수 소환! 하나된 소망이 새로운 속도의 지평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싱크로 소환!
희망의 힘! 싱크로 튜너! 포뮬러 싱크론! 클리어 마인드! 하나된 꿈의 결정이 새로운 진화의 문을 연다. 밝은 빛의 길이 되라! 엑셀 싱크로! 살아나라! 슈팅스타 드래곤! 슈팅스타 드래곤의 몬스터 효과 발동! 물러서지 않고 공격한다! 배틀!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오, 이건
이것이 우리 믿음의 힘이다! 슈팅스타 드래곤의 공격! 스타더스트 미라지!
유성, 잘 보았다. 너의 가능성을.
브루노. 브루노!